자, 이번에는 이제 주기억 장치하고 보조기억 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뭐 원리는 제가 따로 동영상을 올렸으니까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주기억 장치하고 보조기억 장치는 공부할 게 좀 제가 볼 때는 CPU보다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CPU의 영원한 애인 램, 주기억 장치, 그 다음에 다음에 배울 게 이제 ROM이라는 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자, 램에 하는 역할은 뭐 제가 원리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그건 한번 이해를 통해서 암기를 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 알아둘 것은 램의 특징은 휘발성이에요. 그래서 컴퓨터의 전원을 끄거나 해당 프로그램을 종료하면은 램에 있는 데이터가 다 날아가는 거죠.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읽고 쓸 수 있다 이 말은 수정도 되고 삭제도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데이터를 써도 되고 삭제해도 되고 다른 데이터로 변경을 해도 되는 게 램의 특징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램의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데 뭐 static 해갖고 정적이고 다이나믹에서 동적인데 그렇게 외우지 말고요. 이 S를 스피드로 외우시면은 아, SRAM이 더 빠르구나. 그렇게 해서 고속의 캐시 메모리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램에 사용하는 거다. 그러니까 SRAM이 D램보다 빠르다. 스피드. 왜 빠르냐 그러면 재충전을 하고 재충전을 안 하고, 재충전을 하니라고 시간을 뺏기기 때문에 느리고요. 재충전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빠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외우실 때는 재충전하는 램의 D램이니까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 이니셜이 DJ일 거예요. 그래서 재충전에 J를 해서 DJ로 이렇게 외우세요. 왜? 이 재충전이라는 용어로 시험이 나옵니다. 이렇게 재충전되어야 되는 이렇게 장치가 뭐냐 그러면 이제 D램을 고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편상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고, 이렇게 D램은 시간이 경과하면 전하가 방전돼서 정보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전류를 흐르게 하여 정전기를 유지하는 동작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까지는 자세히 모르셔도 되지만 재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D램, DJ 그렇게 외우세요. 자, 문제를 풀겠습니다. 램을 보조기억장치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뭐냐면, 보조기억장치는 영원히 파일을 저장해서 보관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반영구적으로. 그래서 안 되는 이유는 이제 램이 휘발성이기 때문에 보조기억장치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보조기억장치는 이제 하드디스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램에 돼 있는 데이터가 임시기억이 되거든요. 휘발성이라서. 그러니까 이것을 어디에다가 보관을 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조기억이라고 하면은 램의 휘발성을 보조를 해줘서 저장을 할 수 있는 공간 별도로, 그래서 이제 비휘발성이 되는 게 보조죠. 그래서 램을 보조하는데 램의 휘발성을 보조하는 곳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더 문제의 접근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원이 끊어지면 기억된 내용을 지워지기 때문에는 이 휘발성 때문에 보조기억장치로 영구히 파일을 보관할 수가 없다는 것을 좀 알아두세요. 이거죠. 요거. 그 다음에 디스크 캐시라는 것을 지금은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고 나중에 뒤에 걸 보시면은 답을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문제는 어떤 식으로 풀어드릴 거냐면, 주기억장치, 주저장장치가 주기억장치거든요. 그러니까 주기억장치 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램보다 큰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필요한 메모리를 우리가 가상 메모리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뒤에서 가상 메모리를 설명을 하면 답이 보이실 거예요. 답은 3번인데 이렇게 디스크 캐시는 좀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시험도 한 번밖에 안 나왔죠. 힘드시면 안 해도 되는데 가상 메모리는 꼭 아셔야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디스크의 접근 속도, 이제 하드디스크의 접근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주기억 장치 내에 특별한 자주 쓰는 프로그램들을 보관해 놓는 공간을 말하고요. 그래서 하드디스크까지 가지 않고 주기억 장치에서 좀 빠르게 불러들여서 실행할 수 있다. 그런 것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로세스 CPU의 지역성을 이용한 기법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지역성이라는 것은 지역적으로 따로따로 설정할 수 있는 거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좀 어렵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더 편할지 싶습니다. 지역적이라는 것은 각각 따로따로 대응을 해서 실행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필요할 때 바로바로 쓸 수 있고 그런 의미가 되는 건 지역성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접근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주기억 장치를 별도로 만들어 가지고 주기억 장치에 관계없이 그 기능을 향상을 시키는, 별도로 만들어서 향상시킨다. 그런 의미가 바로 지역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속도 증가를 위해서 디스크 캐시의 파일을 미리 읽어들여서 작업 시간을 단축시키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나머지는 힘들겠지만 뒤에 3번을 공부하면 어느 정도 3번에 대한 답을 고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뒤에 걸 한번 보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말이었죠. 재충전이니까 D램을 고르시면 되겠고요. 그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 문제가 나왔으니까 램은 이 정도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롬인데, 롬은 이제 특징이 뭐냐? 램하고 반대예요. 그래서 비휘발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종의 저장을 해놓고 프로그램을 저장하고, 예, 날아가지 않게 램으로 만약에 저장을 하게 되면 프로그램이 날아가 버리잖아요. 휘발성이니까 전원이 꺼지면. 그래서 램을 못 쓰고 롬을 사용해서 일종의 저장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얘기한 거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돼요. 비휘발성이고 이제 그때 당시의 기술은 읽기만 했다. 그렇게 원리를 다시 한번 보시고, 예, 그리고 초창기 때는 읽기만 하는 롬을 마스크 또는 원조롬이라고 하고요. PROM은 한 번 기록이 가능한, 롬 앞에 P가 한 글자죠. 예, 이 PROM은 이제 여러 번 기록을 할 수 있는, 예, 쓸 수 있죠. 지웠다 썼다 할 수 있다 이 말이고, 여기는 읽기만 하는데, 예, 자외선을 이용하면은 그냥 UV EPROM 또는 그냥 EPROM이라고 부르고요. 전기를 이용해서 썼다 지웠다 하게 되면 이제 일렉트로닉을 써가지고 E가 하나가 더 붙죠. 예, 그 전기가 주위에 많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한 작업을 전기로 사용합니다. 예, 그래서 이 EPROM을 우리가 이제 플래시 메모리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 이 플래시 메모리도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원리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플래시 메모리는 뭐 USB 메모리가 될 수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블랙박스에다 또는 디카에 들어가는 스마트 미디어 카드도 되고, 스마트 미디어 카드를 우리는 또 메모리 카드라고 하죠. 그죠? 예. 메모리 카드. 그런 부분에 사용하고 또 SSD라는 빠른 하드디스크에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도체 소자이기 때문에 크기도 작죠. 그런 부분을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자, 롬에 기록되어 있는 하드웨어를 제어하고 하드웨어의 성능 향상을 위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마이크로 프로그램, 규모가 작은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거죠. 롬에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컴퓨터의 분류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도 소프트웨어도 아닌 중간자가 있다. 그 중간자를 그때 펌웨어라고 외우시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자, 롬은 읽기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읽고 쓸 수 있고 수정도 가능해야 되는데, 롬의 성격상 롬 내부에 프로그램이 들어가면 이 프로그램을 읽기만 하니까 수정을 못 하더래요. 근데 프로그램 자체는 소프트웨어는 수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롬의 특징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수정을 못하는 상태가 되면은 그걸 새로운 용어로 펌웨어라고 부르자, 그 말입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이 프로그램도 수정을 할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의 기술이 이제 수정을 못하는 거에 포커스를 좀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롬 특성상 읽기만 하는 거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원리도 말씀드렸죠. 이 바이오스라는 가장 기본적인 입력 출력 시스템이라는 가장 기본 프로그램이에요. 그냥 규모가 크지 않고 기본 프로그램인데 그 바이오스라는 프로그램을 담아놓는 장소가 바로 롬입니다. 그래서 롬의 O하고 바이오스의 O하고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롬을 공부할 때 EEPROM까지 플래시 메모리까지 같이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이오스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PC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가전제품에도 사용을 좀 하거든요. 그랬을 때 특히 PC 쪽에서 처음에 전원을 키면 컴퓨터의 하드웨어의 이상 유무를 체크하는, 이상 있어 없어 하고 이상 없으면 이제 컴퓨터가 시작하고, 이상 있으면 별도의 비품 소리를 내주는 것이 이제 POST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이오스의 O, 롬의 O, POST의 O라고 이렇게 O는 O끼리 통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롬은 펌웨어고 EEPROM이 최근에는 수정 가능한 롬을 사용하고 있다. 그렇게. 근데 여기 이제 틀렸죠. 램이 펌웨어가 아니라 롬이 펌웨어예요. 램은 읽고 쓸 수 있기 때문에 펌웨어가 아닙니다. 프로그램을 수정할 수가 있죠. 자, 2011년 펌웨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제는 좀 약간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냥 어설프게 읽으면 답이 잘 안 보일 거예요. 네, 컴퓨터 운영에 필수적인 하드웨어 구성 요소다. 자, 펌웨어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드웨어도 아니고 소프트웨어도 아니거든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하드웨어라고 얘기한 거니까 얘는 틀렸죠. 주로 램에 저장된다고 했어요. 제가 롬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도 틀렸고. 네, 그 다음에 내용을 변경하거나 추가 삭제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램 같은데, 롬이 발전을 해서 EEPROM이 된 거니까 EEPROM에 대한 설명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끝까지 읽어봐야 돼요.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교체를 해야 된다. 이 업그레이드 자체가 이제 프로그램을 수정하는 거거든요. 한 단계 좋은 방향으로. 그래서 예전에는 읽기만 했는데 요즘은 이제 EEPROM을 롬바이오스에 쓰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교체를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틀렸어요. 답은 3번이 나오겠죠.
그죠? 예, 이거 똑같은 문제고, 예, 이렇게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 EEPROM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기적인 방법으로 여러 번 썼다 지웠다 할 수 있고요. 자외선을 이용하여 기록된 내용을 여러 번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예, 그죠? 아, EEPROM이 아니라 EPROM이네요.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전기면은 E가 하나 더 붙어서 PROM이 되니까 1번은 틀렸고, 자외선을 그냥 EPROM이라고 하든지 앞에 UV가 붙는다고 했으니까 맞습니다. 예, 이후에서 한 번만 기록 가하면은 PROM이고요. 롬 앞에 P가 한 글자니까 틀렸고, 제조 과정에서 미리 기억시킨 후가 임의로 수정할 수 없는 롬을 우리가 읽기만 하는 원조롬, 마스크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답이 2번이 자연스럽게 골라져야 되겠죠. 예, 롬 바이오스를 새 버전으로 업데이트할 때 롬 칩을 교환하지 않고 사용하면은 이제 EEPROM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 컴퓨터들은. 아시겠어요? PROM은 아니고 마스크도 아니고 램은 APROM은 뭐 새로운 거니까 공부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예, CMOS와 바이오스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옳지 않은 것은, CMOS라는 거하고 바이오스라는 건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입출력 시스템 프로그램, 그것을 우리가 바이오스다. 그죠? 컴퓨터에서는 처음에 키면은 검은색 바탕에 하얀색 글자가 나와서 운영체제의 윈도우즈가 실행되기 전까지를 이렇게 바이오스 프로그램이라 그렇게 부르면 되고요. CMOS는 부팅 시 하드웨어 정보를 담고 있는 반도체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롬 바이오스고 CMOS는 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드웨어의 종류를 기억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종, 종류. 그러니까 A라는 타입인가 B라는 타입인가, A를 B로 바꿨을 때 CMOS에서 B로 설정을 해주면 이렇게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별도의 램이고요. CMOS 램의 전원이 안 나가도록 이제 CMOS 배터리가 원리 설명한 것처럼 전원을 공급을 해준다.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좀 어렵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바이오스는 롬에 기억되는 곳이고, 그 바이오스는 하드웨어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CMOS는 하드웨어 정보는 당연히 롬에 있는 거고, 정보보다는 그 하드웨어의 기종 또는 규격, 종류 그런 것을 보관을 해서 수정하는 것을 계속 담아 놓아야 되니까 램으로 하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바이오스는 CMOS가 아니라 롬에 있어요. 그러니까 CMOS를 모르더라도 롬 바이오스를 아시면 답을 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것도 문제를 끝까지 한번 쭉 풀어보시고 안 되는 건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건 좀 끝내고 보조기억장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주기억장치에 대한 전체적인 문제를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일반적으로 주기억장치라 하면요, 별도로 지시사항이 없다. 그러면 일단은 램을 염두에 두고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뭐 롬은 램은 이렇게 언급이 있으면 그대로 언급이 있는 대로 롬이나 램으로 가시면 되고요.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주기억장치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메모리가 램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주기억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램으로 인식을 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주기억장치는 보조기억장치보다 용량이 크기 때문이 아니라 속도는 빠르지만 용량은 적습니다. 왜 그러냐? 실행 중인 프로그램만 보관하기 때문에 그럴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에 답이 벌써 나왔어요. 주기억장치는 주소, 아파트처럼 주소로 데이터를 찾아 들어간다. 주기억장치는 중앙처리장치에서 처리할 데이터와 그 연산의 결과를 저장하는 곳이다. 절대 하드디스크하고 CPU하고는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주기억장치는 읽고 쓸 수 있다. 그죠? 다음 주기억장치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제 램으로 이해를 하시고, 틀렸죠. 램은 말이 없으니까 램이죠. 휘발성이지 비휘발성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용량 데이터와 프로그램을 영구적으로 보관하는 게 아니죠. 대용량도 아니고 틀렸죠. 롬은 기본 입출력 시스템 바이오스나 또는 자가진단 프로그램이 저장되어 있다. 주기억장치는 CPU가 직접 접근하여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기억장치로서, 그러니까 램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다. 현재 수행 중인 램은 자유롭게 읽고 쓰기 가능하다. 됐죠? 주기억장치와 보조기억장치에 대한 설명한 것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은 주기억장치는 중앙처리장치가 직접 처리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정보를 맞습니다.
보조기억장치에 기억되어 있는 정보는 중앙처리장치가 직접 대화를 할 수 없으므로 주기억장치의 램으로 올려서 사용한다. 주기억장치와 보조기억장치를 구성하는 기억소자는 빠른 접근 속도를 위해서 같은 기억소자를 사용한다가 아니고 원리가 달라요. 그러니까 주기억장치는 이제 반도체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크기가 적고요. 전기하고 관련이 있죠. 그 다음에 보조기억장치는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자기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광디스크 같은 경우는 ODD라고 하죠. 이것은 빛을 이용하는 거니까 원리가 좀 다르고 기억 소자도 다르죠. 일반 판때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기억장치 용량은 보조기억장치보다 훨씬 작다. 맞죠? 그래서 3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2014년 이전에 나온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왔어요. 좀 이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랜덤 액세스라는 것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랜덤이 이제 임의 접근이거든요. 액세스. 무작위로 접근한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하드디스크를 옛날 LP판에 비유를 하게 되면 헤드부고, 노래를 1번 듣다가 6번을 들고 싶어요. 그러면 이 헤드부를 들어서 6번에다 뚝 떨어뜨리면 아무거나 빠르게 들을 수 있고 접근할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random access memory, 임의 접근이다, 무작위 접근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걸 물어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대말이 있어요. 순차 접근이라고 해서 sequential access라고 하죠. 자, 이것은 자기 테이프라는 게 있습니다. 노래 테이프하고 똑같아요. 1번을 듣다가 6번을 듣고 싶어요. 그러면 훅 건너뛸 수가 없죠. 예, 실행은 되지 않지만 1번부터 차례대로 2번, 3번 들렸다가 결국 6번으로 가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것을 순차 접근이라고 하고요. 이 순차 접근의 대표적인 게 이제 자기 테이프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무작위 접근이라는 거하고 순차 접근에 대한 뜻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프로그램 내장형에 대한 특징까지 같이 연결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기억장치 내에 수행되는 순서대로 기억시킬 필요가 없고, 임의의 위치를 놔도 무작위로 접근해서 실행을 시킬 수 있다. 맞습니다. 기억장치 내에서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명확히 구분하는 건 아니에요.
기억장치에서는 좀 전에도 얘기했죠. 주소로만 어떠한 데이터가 있다는 것만 그냥 가져오는 거지 그 데이터에 누가 살고 있는지 그건 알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데이터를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다. 기억해 놓은 데이터를. 그러면 이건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쓰는 거고요. 또는 일부 전부를 또 반복해서 쓸 때 이것도 뭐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사용한 거니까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잘 생각해 보면 답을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요.